안녕하세요. 한자이야기, 낱말이야기 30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단백질이란 그런 낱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요즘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. 그래서인지 몰라도 여러 가지 단백질이라든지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참 이게 한자말인데 저도 오래전부터 도대체 단백질이 무슨 말이야? 무슨 뜻이야? 실제적으로 교과서나 사전으로 보면 굉장히 이해하기가 힘들거든요. 머리에 이렇게 들어오질 않고 감이 잡히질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단백질이라는 것을 연구를 좀 했습니다. 연구라기보다 조사를 했었죠. 그래서 아, 이것이 단백질이구나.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단백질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 단백질. 단백질 어떤 것이다 눈에 보신 적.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앞으로 단백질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항상 이게 떠오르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자, 여기 보이는 그림을 물론 잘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. 지단이라는 것이 지단. 우리가 잔치국수를 먹거나 또는 떡국을 먹거나 이런 경우에 이런 계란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얇게 이렇게 쓰는 것을 지단이라고 하죠. 순우리말로는 잘 안 쓰고 지단이란 말로 쓰는데, 지단이라는 것이 사실은 중국 한자말에서 온 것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말로는 알고명이다, 알고명이다, 또 알반대기다. 알이란 것은 달걀 또는 계란을 얘기하겠죠. 이게 오늘의 주제 단백질과 관련이 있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지단이 있죠. 잔치국수가 먹고 싶어지는 그런 순간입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, 이것은 좀 모르는 사람도 있고 좀 아직 보지 못한 사람도 있는데, 송화단 또는 피단이라는 일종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주로 이제 중국 음식이냐, 이탈리아 그냥 얘기가 있는 뭐 저희들은 중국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, 이렇게 오리알을 삭힌 것이에요. 오리알을 삭힌 것인데, 저도 아주 오래전에 몇 번 먹어본 느낌은 있습니다만, 그 지금까지 별로 남아있지 않아요. 요번에 이 낱말을 조사하느라고 보니까 이것과 관련이 있었어. 여기에 단이라는 것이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? 단백질, 단, 피단. 그래서 관련이 있어서 여러분께 한번 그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조금 본격적으로 이제 나가볼까요? 자, 이 단백질의 단은 정말 쓰지 않는 글자입니다. 쓰지 않습니다. 한자로는 쓰지 않지만 단백질이라는 말은 너무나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네. 우선 이 단자 제가 설명드리기는 좀 애매한데요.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은 한번 알아봐 주세요. 위에는 이렇게 발소라는 글자입니다. 발, 발, 우리 발입니다. 발소고 아래에는 저 벌레를 뜻하는 벌레충입니다. 이 두 개가 합쳐져서 그런데 왜 이렇게 합쳐져서 단이라 하느냐라는 것까지는 제가 오늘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. 그런 정도 몰라도 상관이 없으니까요.
사전에서 단백질이라는 걸 찾아봤어요. 자, 이 단백질에 지금 단이라는 글자를 적었고, 그리고 백은 희다는 뜻이죠. 질은 무슨 품질, 소질 할 때 어떤 바탕을 뜻하는 것이에요. 자, 사전을 찾아보니 단백질을 생물체를 구성하는 고분자 유기물을 통틀어 이루는 말, 이런 거 저도 잘 모릅니다. 통과입니다. 그러니까 단백질이 뭔지 추상적으로 다가오는 거죠. 막 생물이나 이런 쪽에 전공한 사람이야 머리에 팍 들어오겠지만 이런 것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런 설명해봐야 잘 안 들어오죠. 네, 어쨌든 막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. 자, 아까 제가 지단이다, 송화단이라 말씀을 드렸는데, 지단이라는 것은 중국 한자말에서 온 것이에요. 이 계단이라는, 자, 단자가 지금 여기 나왔습니다. 나오고 계는 닭이라는 뜻입니다. 달걀을 얘기합니다. 이 계단을 중국식 발음으로는 아마 지단이라고 하는 모양입니다. 지단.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읽는 말 그대로 우리가 들어와서 지단, 지단 하지만 사실은 계란이라는 그런 뜻이에요. 송화단이다 하는 것도 이 단이라는 것은 여기에서는 단인데 뜻이 무엇이냐? 새 알을 뜻합니다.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어쨌든 이것도 오리 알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송화라는 것은 뭐냐? 이렇게 삭히고 나면 그 끝에 소나무 꽃과 같은 어떤 송화가루 같은 그런 것이 핀다고 해서 이렇게 붙이는 모양입니다. 자, 이것까지도 괜찮고 이제 본격적으로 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단이라는 글자는, 이 글자는 새의 알을 얘기합니다. 새의 알. 자, 새 알이다. 이것이 왜 새 알이냐 하는 것은 오늘 생략하기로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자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알이라고 할 때는 이 알란을 씁니다. 계란이라고 할 때 알란을 씁니다. 자, 이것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그리고 사실 필순이 조금 틀린지 모르겠습니다만 필수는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알입니다. 알. 자, 이것은 우리가 보면 올챙이 알 같은데 보면 이렇게 안에 검은 점이 있고 투명한 그런 것이 있죠. 막 그런 것을 모양을 본뜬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것도 알을 뜻합니다. 자, 둘 다 알입니다. 새 알, 단, 이것은 알란입니다. 단이냐 란이냐는 차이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알을 보면 흰자위가 있고 노른자위가 있죠. 흰자위는 단백이라고 합니다. 흰 것은. 그러겠죠. 백이니까. 그리고 노른자위 쪽은 단황이라고 합니다. 황, 누를 황이죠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래 흰자위 부분은 난백이라고 합니다. 난백. 노른자위 부분은 난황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그 흰 부분과 노른자의 어떤 그런 바탕이 되는 것, 그런 말을 할 때는 단백질이라고 합니다.
단황질이라고 하죠. 또 난백질이라고 하고 난황질이라고 합니다. 결국은 위에 두 개와 아래 이것은 서로 같은 말입니다. 서로 같은 말입니다. 그런데 단백질에 있어서만은 이 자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단백질, 단백질. 아래, 새 아래 흰자질이다. 새의 흰자질. 이제 느낌이 완전히 오시죠? 제가 보여드린다고 하셨잖아요. 네. 자, 그래서 단백질이란 말은 사실은 굉장히 감 잡히지 않고 어려우면서도 너무나 쉬운 말이에요. 글자가 어려워서 우리가 모를 뿐이에요. 자, 참고로 이 단백질이란 말은 영어로는 막 프로틴이라고 이 말로도 많이 쓰죠, 우리가. 근데 이것은 막 그리스어의 이러한 말에서 변한 것인데, 이것은 중요한 것이다 또는 가장이란 그런 뜻을 가진 그러한 낱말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더 자세히 아실 분은 또 혼자서 공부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렸는데 단백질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네, 이게 단백질입니다. 이쪽에 단백질입니다. 괜찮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